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입니다. 오늘은요, 제 친구네 집에 일단 왔는데, 친구랑 시내를 갔다 와서 시내 후기를 찍을 겁니다. 야, 이거 네 거잖아. 자, 일단은 아트박스에서도 산 것도 있고, 다른 데에서도 산 것도 있어요. 일단 먼저 쏟아볼게요. 이제 없겠지? 자, 일단은 이렇게 많아요. 일단은 바자회에서 산 방향제인데요. 시청에서 MBC 막 그런 것도 하더라고요. 촬영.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복잡하고 그랬지만 진짜 냄새 좋아요. 이게 방향제래요. 방향제. 보이시죠? 딱 보석도 박혀있고 곰돌이 모양도 있고, 또 저는 원래 이거 1,000원짜리로 샀는데 아줌마가 한 개 더 가져가라고 해서 이거 가져갔어요. 아줌마가, 저는 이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아줌마가 이거 들고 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방향제 팩과 함께 이렇게 줬습니다. 진짜 좋다. 이거 많이 없어졌을 때 이런 거 쓰잖아요? 그럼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거기가 바자회 한 거 같아요. 보노보노 인형 샀어요. 아, 진짜 귀여워. <laughs> 제가 소리 낸 거 아니고요. 친구가 소리 냈고요. 아, 진짜 귀엽다. 와.
도라에몽.
도라에몽, 나 <laughs> 주머니에서 컵라면 좀 꺼내줘.
배고파.
죄송합니다. 조개? 조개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귀엽다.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이게
쓰담쓰담. 진짜 애교 부리는 거 아니거든? 쓰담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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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쓰담 해줬고요. 또 강아지? 강아지 얘도 골랐어요. 왜냐면은 작은 거 고르라고 해가지고 그냥 무작위로 그냥 골랐거든요. 근데 얘가 바자회에서 산 건지 자동으로 돌려져요. 콧구멍하고 눈구멍이 자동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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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요. 좀 이상한 걸 산 것 같기도 해가지고. 근데 또 이번에는 아트박스, 또 바자회에서 산 것도 있어요. 머리끈. 머리끈 1,000원 샀어요. 얘도 원래 1,000원이었는데, 2,000원인데 아줌마가 싸게 주셔가지고 이거 두 개를 해가지고 1,000원 주셨고요. 이것도 1,000원. 그리고 또 아트박스에서 산 거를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아, 맞다. 아트박스 아니지. 바자회. 바자회에서 산 거 이거 반지.
반지도 사봤어요. 반지는 500원. 또 콜라병. 콜라 여기에 딱 써있군요.
깨알.
<laughs> 콜라 젤리고요. 일단 그리고 또 친구가 고른 거. 일단 사이다? 사이다? 젤리도 있고요. 푸딩 젤리. 이거는 아트박스에서 샀어요. 이거 3개는. 아, 그리고 또 있어요. 푸딩, 콜라, 소다. 이것도 샀어요. 다시바. 다시단데 다시바라고 했네요. 열심히 적는다. 집중해서 읽는다. 다시 한 번 더 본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본다. 성적이 오른다. 오답 노트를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노크가 유니크해서 다른 사람에게 빼앗길 수 있으니 가급적 공개된 장소에서 사용하지 마십시오. 공부할 맛이 없을 때, 다시는 공부하고 싶지 않을 때, 자꾸만 성적이 떨어질 때, 같은 문제를 반복적으로 틀려서 지칠 때, 공부에 지친 친구에게 힘을 주고 싶을 때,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고 싶을 때, 마땅한 선물이 없을 때. 오, 와, 길다. 다시 봐가 이럴 줄은 몰랐어요. 사실은 이걸 왜 샀냐면요. 그냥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 안쪽은 어떨지 한번 봅시다. 안쪽은 그냥 그래, 바로 이 맛이야. 넘기지 말라고 했을 텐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처음부터 다시 봐. 지금 당신의 성적이 오르고 있습니다. 페이지 넘기지 말고 처음부터 다시 봐. 여기 밑에 글씨가 적혀져 있고 그 다음에는 평범하네요. 되게 됐어. 다시 봐도 샀고, 그리고 또 다이소에서 산 소꿉놀이 세트인데요. 이거는 도자기래요. 이게 유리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제가 원래는 다이소에서 이런 거를 막 사지는 않는데 미니어처를 위해서라면 이거를 살 수밖에 없었거든요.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소꿉놀이 세트. 이 나이에 소꿉놀이 세트가 어울리는 게 아니라 저는 미니어처를 위해서 그렇게 산 겁니다. 진짜로 오늘 많이 산 것 같아요. 친구랑 조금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인형까지도 사고, 바자회에서 그런 것들도 많이 사고 그랬어요.
굉장히 많은 걸 샀어요. 또 이 방향제 냄새는 화장품 냄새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가볼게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는 일단 이렇게 한 값들을 조금 감당 못하겠지만 아무튼 완전 많이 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진짜로 많이 샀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로 많이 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랬지만 그리고 또 저는 이렇게 해서 다이소 후기를, 시내 후기를 찍었습니다. 시내 후기도 있고 아무튼 시내 후기를 찍었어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저는 가볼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